잡고 계세요.
<clears throat> 도핑 새로 할게요. 일, 일 분 남았는데.
어, 확인.
<clears throat> 안 끌려가게 조심해.
음. 아, 나 파장 아니잖아. 잠깐 파장 빨리 넘겨요. 어쩐 지금 다 찍었는데 씨.
어, 뭐야.
<laughs> 빨리 빨리. 더 뒤로 가서 딴 사람들 지금 지금 찍히지 마세요.
나 도바강 찍었어, 도바강.
이미 걔는 찍혀 있는데 지금.
일, 일, 이, 삼 번 다 찍혔어. 육, 사, 오만 찍히면 되네. 오 찍혔고.
<clears throat>
고고고고 고고 옵니다.
신차 주세요.
자, 이 번부터 놓을게요. 이 번부터. 자, 일 번 다시 타겟 바꿨어요. 일 번, 일 번, 일 번 빠르게. 일 번 빠르게. 일 번,
일 번 딸.
이 번,
이 번 전보.
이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바로 삼 번, 삼 번 투자예요.
<clears throat>
조심하시고. 삼 번.
나 침묵. 일 번 일어났어, 일 번.
오케이, 일 번 다시 확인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간지형 쾌주 들어가 있어.
대상이 맞지
일 번 컷.
소부.
않습니다.
자, 이 번 갈게요. 이 번, 이 번 전보 끝나가요.
공격할 수
전보사 그냥.
아, 나 죽겠다.
이
연막,
간지형 돌아, 쾌주 들어갔어.
번,
연막 먹어라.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새끼야, 연막 먹어라.
힐하는 중.
이 번, 이 번 딸.
연율 오빠 힐하는 중.
외로.
연율이 돌아.
대상 거리가 너무 멉니다.
자, 아, 치유할게요.
치유 내가 괴롭혀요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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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, 치, 치유 사 번 찍었어요.
육 번, 육 번 뭐야.
치유, 치유, 치유 사 번, 사 번, 사 번 갑니다.
힐하는 중.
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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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치유 마무리 해야 돼요, 이거.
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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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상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치유 마무리 했어요. 남은 거 마무리. 육 번.
야, 왜 너 소 나만 때려? 기분 나쁘네.
힐하는 중.
잘못된 대상입니다.
치유 자요.
오 번, 오 번.
이거, 근데 지금 우리 마도님, 마, 아,
아, 호법전.
이만 정확.
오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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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서 싸울게요. 조금 넓은 데서.
삼 번, 삼 번 찍고 수폭 이거.
오케이, 이 번부터, 우리 이 번부터, 이 번, 이 번부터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분파 썼어요?
아, 나.
이 번.
그러면 과용 돌릴게요.
아, 몰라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저 죽었,
아고, 나 없어지네.
아, 이
일 번.
일 번 저기.
간지형 돌아봐.
일 번 전보에, 전보사 지켜, 그냥.
죽겠는데?
저희 딜러 두 명 죽어 있어요.
어?
갔다, 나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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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와, 존나 아프다. <clears throat>
아, 녹았어. 녹았어.
이거 우리 진영 너무 안 좋았다.
맞아.
어.
진영이 안- 점사 잘해주세요. 점사 집중.
뒤로, 네, 간지님 조금 뒤로.
우리가 먼저 들어가, 그냥.
이거 우리 또 좁다, 좁다 자리.
잠깐만 있어봐.
아, 이러면 우리가
일 번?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갑니다.
빼면
이 번.
거리가 너무
고고.
이 번? 고.
이 번 고고. 이 번.
거,
일 번,
와, 씨.
아,
일 번, 일 번, 일 번 전, 전하네.
일 번 전보.
와. 어.
일 번 봐줘 그러면.
그럼 일 번 전보에 이 번, 이 번, 이 번 가야 돼. 이거 검성도 계속 가요. 검성, 검성, 이 번.
아,
이 번 딸,
소부.
하나 죽었고.
컷, 삼 번, 삼 번.
소부, 소부.
아이고, 얘들 뭐.
소부 들어갔어요?
나 안 들어왔어?
삼 번 딸.
너무 멀었나 보다.
삼 번 컷, 일 번, 일 번. 일 번 딸. 자빠져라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일 번이 안 죽네.
일 번 컷.
죽었고.
잘못되었습니다.
자, 이, 이 번, 이 번, 이 번부터, 이 번부터.
아, 저기 다 살았어요. 이, 삼, 사 번.
일어나서 떼야겠다. 되려나?
이 번 딸. 아,
다 죽었어.
죽었다.
아, 나 신약 못 빨았다.
같이 가자, 같이.
기, 기다려, 기다려.
아깝다잉. 오케이.
삼 번,
갈게요.
오 번 왜 쟤는,
삼 번 부유야.
오, 오 번 저죠. 오 번, 오 번 왜, 왜 그래?
오 번 왜 저러고 있어? 튕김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오케이.
대상이 너무 멀리 공격할 수 없습니다.
가요 이거.
자, 이 번부터. 수업 무시.
사 번 스폭, 사 번 스폭, 사 번 스폭.
어, 이 번.
거리가 너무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오케이, 이 번 마무리하고, 그 다음 바로 일 번 가요.
나 봐줘. 일 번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딸, 컷, 삼 번.
힐하고 있어, 잠깐만.
삼 번.
삼 번 컷. 자, 다시 이 번 갑니다.
네, 사, 사 번 제가 괴롭혀요.
이 번 버려. 어, 사 번, 사 번, 사 번. 이 번 완전 쬐네, 얘가.
거, 거리가 너무 멉니다.
자, 방어예요.
네, 사 번 저기 가,
육 번, 육 번, 육 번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방어입니다. 육 번.
응.
수어, 어, 씨, 왜 자꾸 나 티 눌러? 바본가? 자, 사 번 마무리 갈게요. 이거 우리 강, 우리 강화 먹습니다. 바로 빠르게.
아, 왔어, 왔어.
왔어요?
가세요.
고고고.
연일 왔어.
자, 일 번부터 갑니다. 일 번부터 고.
가세요. 전보하면 전부사 해요 이거.
어.
일 번 뭐라 근데?
일 번 발목 잡았어.
일 번, 일 번. 아, 이 번 맞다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일 번에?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딸. 일 번 전보예요. 전보사 해봅시다. 전보사. 전보사 되나? 무빙하면서.
잠깐만 힐하는 중.
갖고,
일 번 필인데?
일 번 컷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오케이.
나 공중 뜸? 나 죽음 이제 이거.
오케이, 삼 번.
나도, 나도 죽어.
갖고, 삼 번.
<clears throat>
나도 죽어.
삼 번 딸, 삼 번 딸.
치유 소부 중, 치유 소부 중, 치유 소부 이제 끝.
아, 내가 먼저 죽겠다. 내가 먼저 죽었어.
삼 번 컷 했고, 일 번 다시, 일 번 다시, 일 번 다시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컷, 이 번.
잘못된 대상입니다.
다 죽었네.
거, 거리가 너무 멉니다.
괜히 일어났네.
아, 이 대장 나한테 붙었네.
어, 어, 안 됐다, 안 됐다, 이거.
아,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아, 아깝다잉. 아, 아깝다.
얘네 신속 썼다요.
삼부가 너무 잘.
뭐 있나요?
오.
어?
와, 드디어, 드디어.
어?
뭐야?
제발.
와!
우와!
누가 먹었어?
누가 먹었어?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연율 오빠.
얘
와,
어우, 축하, 축하, 축하,
대박.
아, 씨.
축하.
아.
우와!
축하.
와.
소름 끼쳐서 나 농담 아니고.
뒤에, 뒤에 애들, 뒤에 애들.
와, 와요, 와요.
사 번 찍고
애들, 아, 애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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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늦게 봤다.
이 번 때렸어요, 이 번.
삼 번, 삼 번부터, 삼 번부터, 삼 번부터. 아, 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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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삼, 일 번, 일 번, 일 번, 다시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들어갔어, 들어간.
광역 치지 마요. 아이고. 광역 쳤어. 그냥 쳐.
아유, 죽었다.
삼 번 갈게요. 삼 번.
대공격
일 번 전보예요.
나, 나 모버글.
삼 번. 어, 삼 번, 삼 번.
나 몹이 끌어.
삼 번 공중. 안 들어왔네, 왜?
잘못된 대상입니다.
한 번 다이.
오케이.
컷, 컷, 컷.
사 번, 사 번, 사 번 치유.
오빠 저 힐 가능?
치유, 치유, 치유 딸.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 봐봐, 삼 번 봐봐, 삼 번 봐봐.
맞지 않습니다.
다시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봐봐, 일 번.
거리가 너무 멀어 잘못된
일 번 봐봐.
일 번 다이.
대상입니다.
일 편 오케이. 오 번 갈게요.
오 번?
오 번. 오 번 남았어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간지님 살리고.
네.
쿤단 이거 잡아버릴까, 그냥?
와,
음, 잡는 것.
저기
야, 이거
잡고 한 장 수르, 수르, 수르 점사. 아, 너무 빠른 이거 안 되겠다.
애들 온다.
수르만 치고 밑으로 이거 쟤들
밑에서도 까고 그냥 붙여주는 것도.
어, 밑에 수로 까버리죠, 그냥. 우리 풍 아깝지만 그냥 밑에 수로 까버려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위에서 저기 연막 썼는데.
괜찮아요. 못 붙여요, 못 붙여. 함장 그냥 쟤들한테 못 붙여, 못 붙여, 못 붙여.
됐어, 됐어.
도망가지 말고 몹을 붙이라고. <laughs> 함장실에.
아, 어쭈, 이 새끼. 응, 죽어야 돼.
공속은 치유랑 상관이 없어.
앞에 와요. 주, 대기, 대기, 전투 준비.
잠깐만, 잠깐만.
들어오면 점사 준비.
사 번 찍고 스톱.
오케이, 삼 번부터, 삼 번부터, 삼 번부터, 삼 번부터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우리 진영 너무 안 좋아.
우리 딜은 삼 번. 자, 일 번, 일
일 번
한번 아웃.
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, 계속 들어간다.
소부 중.
다 졌, 다 졌어. 아이고, 했겠다.
일 번, 삼 번 갈게요. 아, 이 번 갈게요. 이 번. 저 전보예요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잠깐만.
사 번 한 번 더 재볼게.
이 번 딸.
오빠 부활 돼요?
이 번 딸.
사 번 재워, 사 번 안 자나?
아.
소부 중, 소부 중, 소부하고 있나면 참가 쓸게요.
사 번 안 자나?
우리 안
아, 나 안 되겠다.
버려, 버려, 버려.
내려와도 이긴 거 아니야 이거?
어, 아, 내려와도 이겨요.
신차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? 신차 지금 돼.
안 돼, 안 돼, 쓰지 마, 씨발.
아이고.
지금 쓰지 마.
예.
일 번, 일 번, 일 번. 이미 우리 이거 질 가능성 높아서.
아이씨. 아직도 사십 초밖에 안 됐다.
아, 저 진짜 수호 개새끼. <laughs>
일 번 피일인데?
일 번, 일 번 딸.
뭐야, 우리 일, 사, 사
일 번 컷.
일 번 아웃.
번은 필이야. 사 번 필이야.
자, 이, 이 번, 이 번.
이 번도 필이야, 이 번.
써봐, 써봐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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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. 이, 저 멀어, 멀어.
써봐, 스킬 다 썼어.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 그럼. 사 번, 사 번, 사 번.
아, 아깝다.
사 번 컷.
컷.
이 번 필, 이 번 반피.
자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아, 이거, 이거 바로 가자.
아, 죽었다, 씨.
바로 오자.
아, 이거 이거 죽었다 죽었다.
어때? 바로 오자.
아니야, 우리 한 장씩 뛰어, 그냥.
갈 필요 없잖아, 우리.
아, 둘, 아니, 근데 쟤네 다 개핀데?
한 장씩 뛰죠.
우리 신차 있잖아.
쟤들 치, 쟤들 시작 부활했네.
우리 신차 있어.
이거 한 장씩 바로 뛰어도 되겠는데, 우리.
아니, 중앙 이거 다 같이 타면
싸우자.
안 잡아요, 형?
아, 중앙, 중앙 중앙, 중앙 왼, 왼쪽, 왼쪽 자연.
이겨. 어, 타, 이거, 이거, 이걸 왜 져, 이걸.
어.
이걸 왜 빼?
시작 부활했어, 쟤들. 시작 부활했어. 이거 타고 가요.
이걸 왜 빼?
어, 시작 부활했어. 잡으러 가.
일단 뛰어가요.
바로 가, 바로 가.
가면서 줄게.
여기 앞에 있잖아. 이거 봐, 죽여.
앞에, 잡아, 잡아, 잡아.
이거 죽여.
이 번, 삼 번부터, 삼 번부터 죽여, 죽여.
야, 철갑 봐. 죽여, 죽여.
이 번, 그 다음 이 번.
삼 번 죽여, 그냥 죽여, 이거.
어. 보이는 거 주고 육 번도 죽여도 돼. 치유 없어. 치유 없어, 치유 없어, 치유 없어.
아, 죽어야지, 너.
이 번 컷.
오 번. 오 번.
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
육 번. 육 너네 죽여야지.
치유가 시작 부활했어. 부활 안 받고.
어, 얘 뭐야, 끌어야 죽이지 말자.
아야, 빨리 죽이고. 우리 함정 대단하다잉.
솔직히 조합도, 아, 로브 차인가, 이거?
아, 호법 차인가?